가방. 아, 자. 뭐야, 앙, 앙카가,
뭐야. 둘이 뭐해?
앙카가 세컨야?
<laughs> 의찬이 왜 그래?
앙카 금조, 금 내놔. 오케이.
<laughs> 의찬이.
어, 잠깐만요.
어, 어, 우영이 있겠지 뭐.
응. 아, 근데 서드가 그럼 빨리 와줘야 돼요.
멀미나.
나 블럭 많이 없어.
아베님 뭔가 잡고 계신 것 같은.
방월땅 리프. 좀 기분이 더럽다.
블럭이 없어요.
삼 스택.
아, 뭐야. 머리 간지러워.
그래도 막 뒤에 조심, 뒤에 조심.
그 실제로 저지.
바로 뒤에 있어요. 아베 개빠르다 근데. 블럭 하나, 바, 참고로 하나도 없어요. 내가 할 수 있는 거 떨구는 거밖에 없어.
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베님 곧 있으면 칠백 성이시구나.
아, 벌써 칠백 성이야?
네, 육백, 육백구십 몇인 걸로 알고 있는데.
아비 처, 아비 처음 만났을 때 오백 성이었는데.
아베 처음 만났을 때 기억도 안 나네.
<laughs> 미친.
애초에 아베가 채팅 치는 걸 본 게 없어가지고. 내가 아베가 랩이 그렇게 높았던 것도 알게 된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.
거기 왕캐라니.
전 아베님 그 뭐지?
아비 개어이 없네.
처음 봤을 때가 사백 몇 데미션.
아비 처음 봤을 때 싸가지 없지 않았는데.
<laughs>
<laughs> 지금은, 지금은 그럼 일단.
조금 있다는 게 아니라 없다는 거죠 이제.
아, 어.
아베 처음 만났을 땐 귀여웠는데 막 내전, 내전을 막 이렇게 더럽게 하고 막 그런 애는 아니었는데.
그니까 그니까 나도 나도. 순진했는데.
아이고, 아이고. 내 앞으로 갈게요.
아비 잘랐어. 나,
예.
나 피 없는데. 그냥 돌진해. 그냥 뭐 어떻게 된다 되겠지 뭐.
됐네. 아, 아니네요. 티프 살았어요.
어, 죽어라 티프.
통프 뜻이 뭐예요?
오호. 티프가 하는 거 있어요. 그 뭐냐. 뛰어가지고 바로 돌아가지고 때리는 거. 원래 내가 원조인데 말이야. 자증이네.
어, 아, 사 층이네.
사 층이죠.
<laughs>
맞죠?
원조가 많으시네요.
그니까.
모든 원조야.
아래, 아래, 아래 벤지 있어요.
엑스비디오,
아래 벤지 어떻게 해주세요? 나 벤지랑.
엑스비디오도 원조고. 저거 우유게, 아니, 저거 아뷰가 따라한 거, 아니, 따라한 거잖니. 저 더블유더블유도. 엑스비디오가 원조인데.
아. 뭐 벤지 왜 죽어? 오케이. X, 아, 근데 또, 솔직히 더블유더블유콤은 아베가 원조로 합시다.
오.
<laughs> 오케이. 엑스비디오도 근데 더블유더블유잖아.
왜냐면은, 아, 그런가? 아, 몰라요. 근데 저, 저 웹사이트는 내가 웹사이트를 시작했지만 진짜 웹사이트가 되려고 했던 애는 제가 처음이야.
아. <laughs> 그 두 명이잖아. 엑스비디오가 유일하게 내가 아는 유피아님하고 <laughs> 의견.
뭐?
야.
아, 자생이 나네?
이게, 이게.
아니, 이걸 살, 살짝 엑스비디오라고 처음에 보면, 나 우중인지 살짝 유피나님인지 헷갈려. 가끔 보면.
아, 잠깐. <laughs> 아니, 코 긁으면서 앞으로 가려다가 로하님 보여가지고.
그 와중,
와, 잠깐만, 로한이 저거, 뭐지? 사다리 클래치 했어요?
로하님 사든.
그 와중에 우육님이 아까 그 킬 드셨어.
어, 진짜.
어?
어, 그렇네. 나 티프케 먹었네. <laughs>
아니, 로한이 사다리 클래치. 어, 다이아가라고? 내 자신도 못 믿는데 님들을 믿어보라고. 오케이.
꼭 님부 안 해도 돼요.
나는,
뭐 브리즐리 그런 것도 허락할게.
아, 미친놈인가? <laughs> 진짜 나 지금 손도 차가운데.
오잉? 아래 벤치 숨어있는데 어떻게 할까요, 저거?
그냥 벤치 무시해. 할 수 있는 거 없어.
음, 그래도 잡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.
알았어. 잡을, 잡을 수 있으면 잡아.
못 잡은 것 같아. 네, 그냥 내버려 둬야겠다.
<laughs> 야, 야. 내가 설마 또 다이아 가고 있는데 심이 터지진 않겠지. 그냥 이거 거먹게 시킬게요. 아, 나 손 너무 차가운데? 나 클릭이 잘 안 된다. 아까 문 괜히 열어놨다.
<laughs> 온도로 인해서 손 온도가 바뀌네. 홀리 쉣.
아, 문 열어놔서 지금 손이 너무 차가워.
아, 잠깐만, 저거 우리 팀 아니었네. 오케이.
뭐야? <laughs> 뭔가 일찬이랑 우유, 우유 너하고 그치? 쿠어님하고 나갈 팀이야.
아니, 그게 아니라 색깔로 구분하는데 레드가 우리 팀인 줄 알았어. 너무 레드만 하다 보니까.
저 누구야? 누구 잘랐는데? 어, 다 잘랐어. 어, 아닌가?
오, 사자 그렇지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우육님 앞길 열리시네.
그러니까요.
다 떨어뜨린 것 같긴 한데.
제가 티프 아래 있긴 한데 네, 무시할게요.
티프야? 알겠어요. 푸티. 푸티, 푸티.
어? 그렇지 했는데 죽어버려. 아니, 안 죽었네?
어디 있는데? 아, 티프 위치하게 어딘데?
아, 저 떨어지겠다. 저건 안 돼. 이거 싫어.
응?
나 도망갈래.
<laughs>
저 지금 밑에 내려. 지금 내려왔어요, 그래서.
오잉?
더블, 더블 점. 야, 아비 새끼 죽여.
우리, 우리 한 명 오는데요?
어, 뭐야? 티프 어딨어? 티프 어딨어?
근데 내가 있긴 하거든? 근데 이게 음.
어디 있는지 찾아봐야겠다. 아, 티프 여기 있네.
내가 시야가 좁아. 다른 건 몰라도.
오케이.
잘랐어. 아, 왜? 뭐해? 맞다. 저 누구냐? 벤지인데? 티프 어디냐? 믿어야 돼 있어요? 아, 여기 있는데?
티프컷, 티프컷.
잘랐어, 잘랐어. 어, 뭐야, 씨. 아, 죄송해요.
음. 어디 보자.
누, 녹화하고 있다고요? 그건 좀.
하긴.
이것도 이제 올라가겠네요.
아, 좋네. 이게 아래 한 명 있거든요. 음, 리프의 시야 엠피포.
아, 제발. 아, 진짜.
도망갈게요. 오케이, 나이스.
오, 우용님 피일.
어.
<laughs> 어떻게 살았노?
아, 바로 태, 바로 째꼈지. 떨어지자마자. 원래 이렇게 생존하는 거거든.
다이아. 아니, 나 왜 나 사진도 못 미냐. 브릿지를 계속.
<laughs> 잠깐만. <laughs>
아. 솔직히 말해서 지금 림보 안 하면서 이, 이 길이고 있거든요.
앙카 도와줘. 앙카가 도망가면! 오케이.
아까 도망가면 우융이 죽죠.
하긴. 아니, 앙카 뒤에,
나 림보, 림보하기 너무 무서워요. 손이, 손이, 손이 차가워서 감각이 안 느껴져.
앙카 등이 너무 듬직해가지고 따라갔다가 도망가서 죽었네. 아이씨.
<laughs>
그러니까 저 굽은 등이 너무 멋져 보였어.
과연 휴동님은 뭘 하고 계실?
뭐야, 뭐.
아,
휴동님은 저기서 그냥 바라보고 계시네.
자, 열심히 싸웠는데 앙카 자를 수 있겠죠? 벤지, 아, 아, 잠깐만, 왜 거꾸로 물어보는 거지? 벤지 자를 수 있겠죠, 앙카님? 어.
갑바하고 마이닝 툴을 살게요. 다이아 두 개는 뭐 할지 모르니까 그냥 창고에 넣어놓을게요.
오, 좋은, 좋은 자세. 뭐 할지 모르면 넣어둬야 돼.
네.
음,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.
<laughs> 이게.
응. 디프 자르고. 어이?
뭐야, 저 사는데?
아니, 뒤에서 치면 죽어야지.
내가 왔다! 잘랐고요. 어, 미친, 나 자살했는데요?
버기.
잘랐어요! 벤지 잘랐어. <laughs> 의도적인 건 아니었는데 벤지를 잘라버렸잖아.
나이스 벤지. 아니지, 나이스, 나이스 리프.
나 피 일인데. 어? 뭐야?
오케이.
좆됐다. 그럼 막을 수 있지?
앙카 짜증나. 앙카 내 킬 뺏는 거 아니에요. 나쁜 거야, 그거. 음.
아, 이거 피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네. <laughs> 갑자기 웃기네. 내 킬 뺏는 거 아니에요.
졸리다.
갑자기 웃기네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아니, 하원님은 뭐 하는데 계속 죽으시는 거지?
화원님 아까부터 계속 브릿지 연습하고 계신 것 같던데.
못 봤어.
아니, 브릿지 연습이 아닌가?
벤지 살았어?
디프야!
살았네.
야! 어.
어? 어, 뭐야, 리, 리프니, 어?
<laughs> 죽였고? 어, 킬이 좀. 어, 뭐야? 운이 살았어.
오?
벤치 죽였어?
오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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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티포님 안 까면 자르겠지?
잠시만, 나 아베랑 싸우고 있어. 아베 철검! 저 피가 없었음. 두 칸밖에 없었어.
아베 나무검인데?
아, 그래? 저것 봤나? 나 이거 리소스팩이 적응이 안 돼.
어떤 resource pack이길래?
로한이가 보내줬는데 적응이 안 되거든요.
킹버그.
뭐 여기 아베 죽었어. 뭐 여기 또 죽었어.
앙카씨 죄송해요. 누가 봐도 죽는 싸움이었어.
<laughs> 갑자기 웃기네. 으아! 으아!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렸네 방금은. <laughs> 그니까요.
아.
천오백.
어.
알았어.
잠깐만, 저걸 다 먹었어? 잠깐 먹으면 안 되는데?
나 안 먹었는데?
홀리 쉣. 아, 그 허원님, 허원님.
아, 오투 맞춰버려야겠다.
홀리, 방금 클러치 못 쳤다.
어, 이건 멋졌다.
티프로 죽일 수 있죠? 어, 나이스.
그냥 맞추고. 자, 반대쪽도 가가지고 그냥 트랩 살게요.
어, 아, 근데 미드에 로안 있긴 하거든요.
비상수. 잠시만요. 저 다이, 저 다이아에 있어요.
패스할 수 있으니까 침대.
참고로 저 다이아에 있어요.
오케이. 오케이, 로안 저거 죽는 거. 한 명 더 오고 있어요, 앙카.
<laughs> 한 명 더 오고 있어요.
아비오 닉네임 갑자기 길어져가지고 못 알아보겠어.
안 카네. 근데 이거 여덟 개로 뭐 사? 나 지금 여덟 개 있는데 다이아. 함정 사고. 이미, 이미 했는데? 네.
예, 바로 나갈게요.
잘랐어요, 벤치. 나도 잘렸어요.
뭐야, 두 명 다? 아, 오케이.
아, 사다리 저렇게 쓰는 거구나.
음, 나 칼 어디 갔지? 음, 나 저 칼이 사라졌어.
그러니까 사다리가 넉백 안 받게 하기 용이에요.
아, 아, 이거 버그로 사라진 것처럼 보였네, 봐요. 아, 뭐야.
이게 어, 죽었어, <laughs> 죽었어, 죽었어.
티프가 벽, 벽 뚫어서 막 때렸거든요.
이쁘다.
굉장히 무서웠거든요.
같이 죽었어요.
오케이. 아니, 리프님 진짜 일, 일 인분 이상 한다니까? 음.
작가님 왔거든요. 제 롤모델이거든요. <laughs>
아, 우리, 우리 침대 위에, 우리, 우리 위에, 우리 위에 아비오.
뭐야?
아니, 아니, 잠깐만.
왔어, 왔어, 아비 왔어, 아비 왔어, 아비 왔어, 아비 왔어, 아비 왔어, 아비 왔어, 잘랐어.
오케이, 잘랐다, 잘랐다.
오.
아, 죄송해요. 못 봤어, 못 들었어.
혼자 위로 올라가 버렸어.
다, 다 잘랐지. 이제 라인 밀면 되지. 어, 지금 더 조끼가 없어가지고 먼저 좀 가, 가, 라인 밀고 있어서.
아, 그냥. 오케이.
사실 저도 위에 있거든요.
아, 됐어, 됐어.
살았다.
나이스, 나이스.
저 피 좀 있어요. 아씨, 아, 몇 개 피? 아, 방, 이거 아니.
아, 왜 떨어져 뒤전? 이 구멍 하나에 떨어져 죽네.
<laughs> 왜 이렇게 웃기냐. 버그래. 알겠습니다.
왜, 왜 아베님 디스코드 여기 서버 닉네임이 왜?
들어간다! 이프 자르고, 못 잘랐고.
아버, 아버님 디코 서버 닉네임 뭐, 뭐길래요?
어, 아베님이요?
아,
읽어드릴게요.
아, 누구야, 이거, 벤치.
하원이 자원 안 먹었다는데? 뭐지 저거 진짜.
나, 나비부베따 우레탄 샤이.
아니, 하, 저번에 안 먹었다는데 천오백 개가 된다는 게 말이 돼? 뭐, 몸에서 생성돼?
오, 나 방금 뭐지? 하늘을 날았네? 오케이.
리쿠요?
어?
아, 리쿠.
킬 내 거겠지? 내 걸 거야. 아니?
하원이 자원 먹은 거밖에, 먹을 수밖에 없는데.
그러니까 저거 아예 방어가 돼 있잖아.
그러니까요.
티엔티 밴인가요?
자원 드시고 계시던데. 지금 자원 드시고 상자에 넣으신 것 같아.
아니, <laughs> 사실 선점 녹이자. 뭐죠? 저 창고에서 저 이제 다이아 수거 좀 먹어. 왕그린 그림. <laughs>
어.
다이아 왔어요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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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거든요. 이거 이거 아니거든요.
아니, 약간.
이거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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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 할 수 있나? 나이스. 한 번 더.
근데 이거 보호쓰리면 진짜 잘 안 죽을 것 같은데. 쟤네 다이아 이었어 근데?
뒤졌어요. 모르겠어요. 당연히 다 있지 않았을까요? 날카도 있고 한데.
아 그래? 이어.
우리 우리 오케이.
우리 근데 꼬박꼬박 챙겨 먹고 있잖아. 골고루.
저쪽도 꼬박꼬박 챙겨 먹을 거예요 아마. 위에 한 명, 위에 두 명, 네, 네 명 다 오고 있어.
지금 위에 세 명, 위에 네 명, 위에 우린컵, 우린컵.
네 명 다 오고 있어. 아, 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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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 아이고.
나 이거 창고에 다이아 넣어놓고 바로 방어할게.
에? 위에 위에 로안, 위에 로안 잘 봐둬요.
나
위에 티프도 있고, 앙카도 있어요. 앙카도 있을 거야. 그렇네.
아, 뭐야, 이거. <laughs> 계속 뭐 하는 거야?
하지만 우리 제일 조심해야 되는 상대 앙카예요.
<laughs> 어, 똑같다. 저기서.
앙카가 제일 위험 인물이야 지금. 앙카 조심해야 돼.
뭐 다 잘랐어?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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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하지도 마요.
아, 한 명 있다.
안 돼.
약간 창고에 다이아 있거든요? 그걸로 맞출 수 있음? 다이아 엄청 많은데. 해? 할 수 있어, 우영?
오케이.
참.
리프가 이상하게 잘한 동시에 못한 판 하면서 나 올라가는 거지.
어, 뭐야, 야, 이거, 이거 할 수 있잖아, 우영. 내가 계속 말했잖아.
그러니까 홀리 쉣, 왜 이렇게 많이 먹으셨대?
Wow.
Holy shit, what the fuck.
Oh my god. 저 그럼 뭐야, 침대 안 먹어도 되죠? 침대 안 먹어도 되죠?
날아가 버렸거든요.
하원님 여기서 실험하고 계시네.
침대 안 먹어도 되는 거 맞지? 네, 여보세요? 침대 안 먹어도 되는 거 맞지?
에? 에에에.
아부거든요.
어, 어.
뭐야, 아부 랩백했거든요.
보쓰리.
이건
보쓰리에요. 우리 보쓰리예요.
우리 보스인데 이미. 쟤네 보스인 것 같은데? 맞딜 했는데 비슷비슷하던데 체력.
맞디를 못한 거예요, 그거는.
누구 있어? 네. 그래요? 지금 입구 있거든요? 올라가도 돼요?
어?
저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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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얼프 저기 있다, 위에. 저기 섬 있어요, 얼프. 이거 나 못 막을 것 같아, 나 못 막을 것 같아, 못 막을 것 같아, 못 막을 것 같아.
앙카, 앙카, 바로 나와, 바로 나와.
아이씨. <laughs> 이거는, 혼자서, <laughs> 아니, 나보다 죽었어. 저 죽었어요. 리프한테 방어를 맡기네. <laughs> 좀, 어이, 좀. 리프에서 착각을 증명한다. 리프 한 대로 날아가. 벤치 갈 만은 아닌 것 같은데. 우리 자원만 많네. 자원 더럽게 많네.
저 에메랄드 먹고 있는데 그 미드 조금만 밀어, 밀어준다 해야 되나?
아, 저 지금 벤치 왔거든요.
클리어 해주시면.
벤치, 벤치, 벤치. 두 명이게. 그래요?
이거 침대 깨는 각인데?
아, 이거 이 대 일이야. 나 져, 이거, 야, 나 이거 져. 이 대 일이야. 이제 우영 티프는 교육시키고.
아, 큰일 났네. 아,
이거 꽤 힘들 것 같은데?
아이고?
아.